오늘은 욕하지 않고 gta5 해봐요. 그래볼까? 그래, 그러자. 아우, 향긋한 아침이야. 오늘도 활기차게 한번 나가볼까? <clears throat> 저는 욕이란 걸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저 욕을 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자, 아저씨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예. 저는 조용히, 조용히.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목이 아프냐. 아우, 요새 목이 좀 아프다. 채팅창을 좀 왼쪽으로 해줘요. 어, 이 나쁜 자식아. 그냥 보면 안 되겠니? 좀 입 다물고 봤으면 좋겠어. 그냥 봐줬으면 좋겠다. 알겠지? <laughs> 좋았어. 어? 아이고! 사람을 쳤네. 미안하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더 무섭다니 무슨 소리야. 착한 말 하고 있는데, 어? 욕 안 하잖아요. 내가. <laughs> 욕하는 거 아니잖아. <clears throat> 오늘은 좀 아기자기한 차로 좀 오늘 노, 놀아보겠습니다. 또 오늘 또 아기자기하게 펜토로. 저거 너무, 너무 많이 탔거든. 저는 오늘은 여러분 핫핑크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게 가식적이게 느껴진다고? 닥쳐. 어? 뭐 착한 말 써도 지랄이고 나쁜 말 써도 지랄이고. 어? 이 상남 새끼들 이거 <clears throat> 자꾸 지랄이요. 와, 마티즈. 마티즈 좋아요. 아, 아따! 나와, 나와. 지금 튜닝하러 가야 되니까. 아유, 차가, 야, 씨. 많이 이뻐졌어. 어? 보자! 욕하는 게 더 익숙하다고? 아, 무슨 소리예요, 얘들아. 저는 욕이란 걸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 씨벌. <laughs> 오늘은 무슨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 오늘은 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차로 한번 바꿔볼까? 도색을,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이제 꽃무늬는 너무 이제 심했어. 꽃무늬는 하지 않겠어. 아니, 온통 꽃무늬네, 이거. 아이씨. 온통 꽃무늬잖아? 어. <laughs> 아니, 온통 꽃무늬라. 이것도 이렇게 해줘야지, 또. 엔진.
머플러. 야, 이거 좋다. 오, 야, 이거보단 이게 낫지? 너무 또 길기 때문에 안 돼요. 범퍼, 좋아. 경적, 헤드라인, 이거, 이런 거 뭐 대충 해놓고 도색. 도색이 어디까지 바뀌, 아, 여긴 안 바뀌네. 몸체만 바뀌네, 몸체만. 에헤이. 야, 오늘은 주황 색깔로 한번 가볼까? 야, 주황 색깔도 이쁜 것 같아. 내가 딱 봤을 때. 어, 노란 색깔도 괜찮은 것 같고. 아, 이차색이 있구나. 맞다, 잠깐만. 아, 아, 그, 아, 그러네, 그러네. 이게 바뀌네. 아, 그러네, 그러네. 아, 그러네. 이게 바뀌네. 좋다. 어. 핫핑크? 야, 너무 핑크다, 이거는. 어? 너무 핑크야. 노란 색깔로, 야, 노란 색깔로 가도 야, 괜찮을 것 같아. 전기 자동차 같이. <laughs> 어, 어, 괜찮은 것 같다. 좋다, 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왠지 초록 색깔로 가고 싶어. 라임 그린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왠지 오늘은 필이 이거야. 라임 그린으로 가겠어요. 어딨어? 어, 어딨지? 색깔이 이거에 맞는 색깔이 있을 텐데. 어, 어디 갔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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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야, 이쁘네. 어? 야, 이렇게 보니까 이쁘 죽겠, 야, 이쁘다, 야. 좋다, 좋다, 좋다. 어. 야, 진짜, 야, 진짜 마티즈다. <laughs> 어, 진짜 마티즈야. 이것도 색깔이 좀 맞는 걸로. 좋아. 여기다가 이제 여행 가는 짐을 하나 챙기는 거지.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오프로드로. 좋아. 어. 아주 마, 아주 마음에 들어. 이것도 색깔 바꿔. 이것도 초록 색깔로. 좋아, 좋아, 좋아. 됐어.
Best tires on the market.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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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가, 뭐야, 별이 쏟아지는 해변을, 좋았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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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산지가 얼마나, 얼마나 됐다고, 얼마나 됐다고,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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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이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개, 개 같은 거. 어? 아이씨. 다시 갔다 와야 되잖아. 자, 다, 다시. 수리만 하면 되니까.
What miracle did you want?
아, 욕을 하든 말든 니가 뭔 상관이야, 개이 미친 새끼야, 이. 욕하기 싫으면 나가든가, 이 개이. 상남은 새끼가 니가 클릭해가지고 와가지고 니가 와놓고서 왜 나한테 지랄이세요? 마음에 안 들면 나가, 이 개새끼야! 이 미친 새끼가 자꾸, 이씨. 나가, 이씨! <clears throat> 근데 욕을 안 하려고 해도 지랄이야, 자꾸. 어? 어, 나, 이씨. <clears throat> 아, 좀 조용히 좀 방송 좀 하겠다는데 왜 자꾸 지랄이세요, 왜? 아, 나, 이씨. 아. 아, 그래, 야, 머리 좀 꾸미자. 간 김에 그래도. 어, 너무 빡빡이로 너무 오래 살았어. 어, 빡빡이로 너무 오래 살았습니다. 어, 야, 좋다. 크, 이렇게 있으니까 아무도, <clears throat> 자, 저 비켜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예. 장롱면허라서, 어, 장롱면허라서 어쩔 수 없어요. 아, 아, 아. 아, 아, 죄송해요. 아. 비켜주세요. 음. 안전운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 거리, 어? 거리가 있잖아요. 거리, 안전거리를 지켜줘야 된다고. 아, 미안, 아, 예, 일부러 쏜 게 아니에요. 일부러 쏜 게 아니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이고, 일부러 쏜 게 아닌데. 이렇게 되면 난 어떻게 가라고. 개자식아. 어? <laughs> 아니, 아, 나, 애들이 말이야. 머리인가? 아, 자. 지금 안전하게 주차해놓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머리 너무, 너무 빡빡이로 또 안 되기 때문에, 좀 시원하게, 시원하게 조금 괜찮은 머리로. 어, 좋다, 이거. 자, 이걸로 한번. 모발, 모발. 모발이 자라나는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모발, 모발. <laughs> 회장님이면, 또 간지나는 또 머리 정도, 어, 수염 정도는 있어줘야죠, 그쵸? 그래, 그래, 그래. 수염 정도는 있어줘야. 아, 조금 이게 좀 살아있구나. 어? <laughs> 가자. 갈게요. 고마워. 어우, 머리가 좀 괜찮아. 어. 갈게. 어. 오늘은 조금 바른 생활 사나이기 때문에, 어, 머리도, 머리도 다 단정하게 해놓고. 가자.
아, 키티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차 완전 귀엽잖아. 그치? 이제 여기서 이제 해변가로 가는, 우리 함께 여행 떠나는. 아! 셀카 한번 찍어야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셀카를 못 찍었다. 여행 가기 전에 필수지. 셀카. 여행 가기 전에 또 필수지, 또. 뭐야. 사람 칠 뻔했잖아, 이씨. 집에 가서 밥이나 해, 밥이나, 밥이나. 차 칠 뻔했네, 이씨. <clears throat> 좋았어. 자. <laughs> 가서, 오늘은, 아이, 일로, 일로와. 아, 사진 찍는데, 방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사진 찍는데, 어? 옆에서 셀카 찍는데 보면 좋겠어, 안 좋겠어? 이런, 이씨. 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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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유, 미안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선물 하나, 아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유, 아유, 앞에 벌써 뭐가 터졌나봐. 어. <laughs> 자, 셀카 한번 찍겠습니다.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되지. 난 오늘 여행을 떠난다. 나의 단장을 찾을 수 있을까? 난 오늘도 내 애마 초록이와 함께. <laughs> 아, 좋아. 좋았어. 어? 좋아. 이런 거 페이스북에 올려줘야 돼요. 올려줘야 돼요. 그렇지. 아, 근데 지금 해가 지고 있네? 아, 이거 해가 지고 있으면, 그 지금 해변가 가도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집에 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들렸다가 복장 좀 시원한 걸로 바꾼 다음에, 그러고 가자. 어, 알아서 옷 바꾸러 갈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옷 바꾸러 갈 거니까. 음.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그래, 야, 얼마나 좋아. 상큼하게 왼쪽, 좌회전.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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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키스 안 났어, 키스 안 났어. 좋아. 이게 바로 내 운전 실력이지, 얘들아. 자, 문 열어주세요. 자, 이제 차를 대야 되는데. 아. 정리 좀 할게요, 잠시. 정리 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차가 많은 것 같아서. 공간이 없어. <laughs> 아, 됐네, 됐네, 됐네. 깔끔하다. 어, 깔끔해. 야, 좋다, 좋다. 깔끔하게. 음. 이제 소방서가 와가지고 불만 끄면 돼. 좀, 조금 저 불 꺼질 때까지만 잠깐 기다릴게요. 소방서가 올 거야, 이제. 그러니까 왜 거기 껴있어? 아, 이 아저씨도 언제 오지? 왔나, 왔나? 아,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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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왔네, 왔네. 아저씨, 여기에요! 아저씨! 여기로 들어오겠지? <laughs> 아저씨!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야, 어디 가려고? 야, 내려! 우리 집이라고! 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야, 불. <clears throat> 아, 왜요? 아, 왜 그래요? 한 놈. 아, 왜요? 아, 왜 그러세요? 들어와! <clears throat> 들어와. 나 그냥 신고만 했을 뿐이라고! 개 같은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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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신고만 했을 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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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다. 마지막, 한 방이다. 아야! 새끼가, 어디서, 어? 이 새끼가 말이야. 저는, 저는 그냥 집에 불났다고 신고밖에 한 게 없어요. 어, 뭐가 또 왔나? 안 왔지? 가자. 어, 이제, 이제 좀 됐겠다. 어, 이제 좀 되, 됐을 것 같아요. 어. 자, 문 열어라. 어, 뭐야? 아니? 잠깐만. 어, 뭐야?
Yeah, it was a tough the office.
왜?
Thanks for asking.
야, 아니, 뭐야? <laughs> 야, 복구 걸려는 신비한 마법. 매직을 보시, 아, 이거. 야, 매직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빼놓자. 좀 무한 생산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여기로 가뿐하게. 탁. 아, 진짜 완벽해요. 자, 아들아, 아빠 왔다. 아, 힘들었는데 가족들 뭐하고 있나? 아, 야, 뭐하고 있어? 오늘 이걸 가져가 있어요. 뭐, 뭘 가져가? 어? 이 새끼는 언제 누가 고용했어? 어? 걔 누가, 야, 이, 이런 애 고용하래.
Well, that's like a total cure for eating disorders.
아빠가 말을 하면 대꾸를 해, 이 새끼들아!
Declaring yourself wait and make sure that you don't hurt.
대꾸를 해, 아빠!
하! <laughs> 아, 뭐, 아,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왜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내가 당하냐? 아, 뭐야. 아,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당하네? 아, 몰랐어. 아, 죄송합니다. 아, 몰랐네요. 어, 야, 비 내린다, 비 내린다. 오, 나와.
This coat costs more than you make.
얘들 집에 있을 거야, 집에. 집에 있겠지? 어, 집에다 저, 저, 해놨으니까 집에 있을 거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Fucking kidding.
잠깐만, 날씨 좀 바꾸자. 아, 날씨가 왜 이렇게 더러워. 그래, 매우 맑음으로. 이 정도는 바꿔줘야지. 집에 가자. 채팅창 치워달라고? 왜? 유튜브 분들을 위해서 채팅창을 이렇게 남겨두는 건데. 어. 채팅창 있는 게 더 낫잖아. 아, 운전솜씨 좋아요, 좋아요. 아, 이 빗길 좀 미끄럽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아유, 이씨. 나와야, 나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어, 이제 어차피 나, 낮이니까 바로 해변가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크, 운전솜씨 완벽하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아주 완벽해요. 제발 있어라. 아, 아니네. 야, 오후네, 오후. 제발 있어라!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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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개 같은 거. 있었네, 있었네. 아빠 집에 왔다. 이 새끼 다 어디 갔어? 어? 아까 다 뒤진 거 다 어디 갔어? 이 새끼들. 아빠 병원에서 도착했어. 딸은, 아유, 딸은 없네? 아, 스멜. 아, 아, 딸방이 냄새가 좋다, 야. 아, 아, 역시 화장품 냄새. 여자 방은 냄새가 좋아. 어? 아, 미안, 딸 있었네? 미안하다, 딸. 아빠가 뭐 하는지 잠깐 봐도 될까?
I'm trying to concentrate.
아니, 아빠가, 어, 너한테 관심이 많아서 그래. 에이, 그렇지. 아, 그렇지. 아, 뭐 하는데? 같이 한번 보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아니, 아니, 그냥 보는 거야, 그냥. 이 새끼. 아빠가 왔는데 말이야, 어? 아들 방은 조심히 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들 방은 조심히 열어. 아, 이거 뭔 냄새야, 이거 호레비 냄새, 이거. 어? 들어가기가 싫어. <laughs> 호레비 냄새. 들어가기가 싫어. 어. 복장을 깔끔하게 좀 여름에 맞는 컨셉으로 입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름, 아, 이거지, 이거지. 여름에 맞는. 아, 좋아요. 여름에 맞는 냄새. 아, 맞는 냄새래. <laughs> 맞는, 어? 옷차림. 입어줘야 되거든요.
가자. 한숨 자고 나면 이제 아침이겠지? 완전히 새벽이겠지? 아, 아우, 잘 잤다. 아우, 잘 잤다. 야, 너무 오후 같은데, 이거? 밖에 나가면 오후일 것 같은데? 맞나? 응. 뒤에 저 뭐, 땀이요? 아, 완전, 야, 상쾌한 아침이네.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분, 상쾌한 아침이에요. 야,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아! 잠깐만, 바, 방금 기스가 좀 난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아니지? 그래, 그래. 어, 좋네. 자, 후진! 바라바라바라바라바. 좋았어. 아이고, 좋아요. 갔다 올게. 좀 휴가를 좀 가야겠어, 휴가. 야, 휴가 좀 가자. 어. 휴가는 바다로 가야지, 여러분들. 별이 쏟아지는 브금이 저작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별이 쏟아지는 예예예 해변으로 가요. 요요요요. <laughs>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해요. 아, 닥쳐야. 나만큼 노래 부르는 사람도 어딨다고. 아, 야, 좀 차가 막히네. 아, 차가 막혀. 어, 너무 바짝 붙지 마세요. 예? 너무 바짝 붙지 마세요. 아줌마. 좀 위험하니까. 그래. 안 가야지? 네가 얼마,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내가 보겠어. 너의, 아, 방금 나 치고 간 거 아니지? <laughs> 아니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검사 좀 하, 하, 해보겠습니다. 괜찮구만. 그래, 그래. 어, 어, 뭐, 기스난 건 없는 것 같아.
You should get some help with that personality of yours.
야, 얼굴이, 야, 좀 이쁜 것 같은데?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아, 얼굴이 좀 이쁜 것 같아서요. 아, 누가 총 쏴? 아이씨. 야, 여자 어디 갔어? 잠시 얼굴 좀 보겠습니다. 잠시 얼굴 좀 볼게요. 아, 나봐야. 그래, 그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빨리, 그게 없을게, 빨리! 됐어, 됐어. 후, 살았다. 자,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아, 미, 미안해요. 저 얼굴이 잘못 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얼굴, 아유, 야, 나 무슨, 주온에 나오는 그 있잖아, 사다코? 어, 그런 줄 알았어. 사다코 맞나? 하여튼. 야, 사마코인가? <clears throat> 어쨌든, 여러분, 기분 좋은 여행을 떠나고 계십니다. 빠라밤빰, 빠라바라밤. 어우, 여러분, 이백십 명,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유튜브, 유튜브 구독자. 어, 저희 장파 치시면 유튜브 나오거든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컴퓨터는 놀자컴! 장파컴 있으니까. 또 여기 왔는데 또 여러분들 기념품 하나씩 사가야지. 아이고, 미안해라. 미안해요. 기념품을 하나 사야지, 기념품. 어, 몸매가 괜찮으신데. 나와, 좀 나와. 좀 보게, 좀 물건 좀. 앞에 자꾸 거슬려, 거슬려, 거슬려. 누가 있어, 거기. 아, 좀 뭐, 보려니까 자꾸 거슬려. 응. 아, 맛있니? 아메리카노? 저, 가면 좀 하나 살라고요. 어. 아, 이것도, 어, 괜찮은데? 어, 좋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가면을 하나 사야지, 또. 가면은, 이걸로 사자, 이걸로.
That guy from Liberty City guy?
야, 이게 어울린다. 야, 이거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가면 샀는데. 아, 가면을 써야지. 그래. 좋아. 아저씨, 어때요, 저? 그 정도야?
Friend.
먹던 도넛을 떨어뜨릴 정도야? 아, 좀 심하네, 그거. 어? 어? Only you. 라라라라라라라. 라랄라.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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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랄랄라라. 라라. 랄랄라. 루룰룰룰루룰루. 이제 얼굴을 볼 차례.
Be that way.
아유, 이씨. 어? 사람이야, 니가요? 사람이냐고, 니가. 니가 사람이야, 니가? 아, 욕 나오네. 심하잖아, 그건 좀.
Next time you'll listen.
어?
Well, You know what I mean.
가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세, 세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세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어? 버려, 버려, 버려. 세일은 무슨, 씨. 어, 가자. 어? 원래 이렇게 발코니 있는 애들이 좀 이쁘다고. 안녕. 어? 좀 괜찮은 것 같아. 잘 안 보이네?
And put it in your ass.
자기야!
I'm going to the ways, pinche.
사람이 말을 했으면, 남편인가? 들어와. 남편인가, 니가? 난 저 여자를만 보겠어.
You wanna know?
하지만, 니가 여기 넘, 넘어올 수 있을까?
It rhymes with shunt.
하지만 난 다시 넘어가지.
Big clit wonder.
<laughs> 와봐, 와봐! 와봐. 하지만 난 다시 넘어가지. 어.
I'll do you like a dirty dwarf with a...
마무리! <laughs> 이, 이게 바로 마무리지. 한 방이야, 나는. 어. 개새끼가. 그자. 한 방이지. 좋아. 아이고, 저 미안해. 나, 나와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 다 얻었어. 다 얻었고, 음, 주변 좀 수, 살펴볼까? 아, 동상이 형 갔는데, 어제, 어제 가, 갔는데 없더라고, 동상이 형. 오늘은 좀 있을라나, 동상이 형. 아이고, 야, 차가, 이씨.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유, 차가, 아유, 아유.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맞지? 아, 아, 비가 오네. 야, 비 온다, 비 온다. 아, 집에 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스턴트. 이 정도 스턴트는 대줘야. 어? 이 정도 스턴트는 대줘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아, 바닷가에 그럼 아무도 없나? 바닷가 좀 가볼까? 아, 씨, 아무도 없으면 안 돼. 원래 밤 되면 다 가거든, 집에. 아, 집에 갔다, 집에 갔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넘어지네? 아, 집에 갔다, 가자, 가자, 우리도. 아, 이거 뭐, 놀장 다, 다 봤어. 아, 야, 야, 휴가 즐거웠다. 휴가가 즐거웠어.
Get
아유, 아유, 야, 있는지 몰랐어. 아유, 미안해요. 아유, 근육질 몸매들이 많은가 봐요. 하지만 나한테 한 방, 한 방이야, 나한테는. 새끼들 다 가. 어.
짐을 풀어본 적이 없어. 야! 나와! 야, 시체에 껴가지고, 야, 바퀴가 안 움직여! 야, 나와, 이씨! 야! <laughs> 야! 야, 시체에 껴가지고, 발이 안 움직여! 아니, 이거, 야, 좀, 야! 존나 죽어서도 민폐네, 이 새끼? 어?
You should get some help with that personality of yours.
야! 야! 으짜, 짜! 됐어, 됐어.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아우. 아유! 아우! 어우, 살았다. 어이, 개씨. 아, 그래도 야. 그래도 이렇게 가면 예의가 아니잖아, 얘들아. 어? 이렇게 가면 예의가 아니야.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줘야지, 그렇지. 삼가 고인의 명복을 그래도 화장은 해줘야지. 어, 화장을 해주고 가야지. 자, 이렇게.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laughs> 다 됐구만. 이타다키마스! <laughs> 사실 제 단백질 원이지요. <laughs> 이타다키마스. 사, 사실 제 단백질 원입니다. 응. 좋았어. 가자. 아, 내비도 탔는지 안 탔는지. 비켜! <laughs> 야, 스펙타클하게 넘어진다, 쟤. 어? 응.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또 밤 되면은 또 할 게 없기 때문에 또 집 가서 한숨 자야 돼. 야, 경치. 야, 경치 한번 보고 가자. 경치 한번 보고 갈게요. 야, 노을 봐봐. 어? 야, 노을 보세요. 이런 거 진짜 한번 찍어야 돼, 야. 이런 거 한번 찍어야 돼.